어, 아, 진짜 티?
아니, 이 마이크 모든 사람들이 다 있다.
그치? 아니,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.
저거 있으면은 여행 어디 가도 안 두려울 것 같지 않아?
어, 저것만 그냥
그치? 안 배우고 언어를 <laughs> 저걸로 다 해도 되지 않아?
저거 솔직히 어, 잘 받을 것 같아.
맞아. 맞아.
그러니까 사람 갑자기 많아.
우리가 좀 일찍 오길 잘했는데 바- 점심 딱 먹기 직전이야.
음,
근데 이건 솔직히 함부로 먹을 수 없는 음식이라고.
맞아, 맞아. 이거 그래서 먹어보긴 해야 돼.
나 털게는 꼭 먹으라고 했어.
응. 딴 찍어. 아침부터 비싼 거 먹네.
오늘 이게 우리가 먹는 마지막 식사야.
어, 게임식 장난 아니야.
맛있다. 진짜 맛있다. 근데 왜 너를 안 찍고 나를 찍는 거야?
난 카메라 시점이야.
음, 음.
내가 보는 조아름.
다 비벼, 비빌까 말까.
사람이 진짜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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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많아.
你想要一杯是吗？是一杯吗？
응, 응.
要直接喝吗？
응.
好，慢走，这儿烤青椒，还有一个吗？
제가 브이로그 만들어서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과장님.
진짜 맛있다. 이거 진짜, 진짜 처음인데 진짜 맛있다.
이거를, 이거를 설탕에 찍어서 진짜 존맛.
좋네.
너무 맛있는데?
이거 진짜 맛있다.
그니까. 우와, 약간 튀김? 응, 튀김이 튀김. 이건 시금치 맛인가 보다.
어, 약간 생긴 건 그러네.
시금치는 아니고, 아, 뭐더라, 까먹었네.
미나리?
아니요, 미나리 아니고.
뭐였더라?
과장님 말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네? 이렇게 그냥
저 소스는 뭐예요? 검정색? 바비큐.
검정색? 검정색이가 살짝 그 간장 소스 같으라는 거거든요.
아.
그냥 기타는 자기 그냥 취향대로 넣으, 넣으면 되거든요. 요, 요거는 마늘.
뭐야, 뭐 찍어? 뭐가 와이탄이야?
저기 금색깔.
의자 사서 보여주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 안 하죠.
유튜버 하면 절대 안 돼.
음.
这是干嘛的？
이 주고 알리페이?
알리페이? 아.
어, 천 얼마냐고 물어봤고 잘라주시네. 아름아, 하미가 이렇게 잘라주셔.
마이렌!
여기. 너무 하찮지 않니? 이게 뭐야? 과일 너무 이렇게 샀잖아. 이게 뭐야?
우리 과일 원래 비닐봉지에 담아주잖아.
어쩔 수 없어. <laughs> 너무 웃기잖아.
우리가 그냥 하찮게 샀잖아.
<laughs> 이렇게 예, 예뻤는데.
<laughs> 근데 맛은, 맛은 보고 싶은데 어떡해.
야, 진짜 한 통을 다 잘라주셔. 어떡해? 하미가 가져와.
아니, 아니 나는 박스가 너무 큰 거야. 그래서 박스가 저거밖에 없으신가.
아, 나도
어차피 요만큼만 잘라주시는데 왜 이렇게 큰 박스를 쓰시지 했거든. 근데
이 박스에 담을 만큼 자르니까 그렇지. 아, 진짜.
아, 개웃기네.
어,
아, 근데 멜론 우리나라에서 요만큼에 만 원이야.
근데 멜론 수박만 했어, 멜론이.
<laughs> 나 못 봤어 그걸. 나 하미가 이렇게 큰 줄은 몰랐어.
수박 같은 걸 꺼내시길래 이제 우리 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반 정도 잘라주시나 보다. 그래서 나는 어, 과일이 생각보다 비싸네?
나 비싸네 그거.
이러고 있었지.
개웃기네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
수박 한 통 아니야? 수박 한 통?
우리 현지인 같아.
그니까.
헐, 라쏘. 귀엽다, 귀엽다. 쇼핑백? 없어도 될 것 같은데?
가져가긴 해야 되는데 우리. 여기다 넣을까 위에다가?
어, 그러자. 아, 담아주시네. 음,
要吃到什么时候呢？ <laughs> 两天。
<laughs> It, 아, two days, oh, two days.
呃，two day，OK， 嗯。
오케이, 오케이.
네, 이게 또 세 개씩 딱, 세 개, 네 개씩 나오니까.
맞아요. 너무 맛있는데?
진짜 맛있다. 딤섬도 자주 드세요?
어?
평소에? 뭐 드세요, 보통?
자주 먹진 않아요.
뭐 드세요, 그럼 보통?
저는, 네, 술안주, 네네.
아, 술 좋아하세요?
짱 좀 괜찮게, 네.
어? 진짜요?
한 세 병 드세요?
저는 세 번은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거든요.
소주요? 새벽?
근데 다 맛있었어.
응.
음, 다행이네요.
진짜 맛있었어. 멍이에요, 이거. 아쉬워, 아쉬워.
이거 이거.
아, 그래? 오케이. 대박. 신기해. 근데 이렇게 어떻게 피를 이렇게 만들까? 너무 신기해.
그니까.
음,
얘도 그렇고, 얘도 그렇고.
괜찮아요?
응, 진짜 맛있어요.
음, 다행이네요.
과장님 추천집. 응.
다 성공.
어떡해? 지금 거의 배가 꽉 찼는데? 근데 상해, 상해 뭐, 집값 비싸죠?
많이 비싸죠.
그쵸? <laughs> 궁금했어.
말이 안 되죠.
그냥 엄청 비쌀 것 같아.